내가 옛날에는 좀 막가파 방송을 많이 했는데 그런 방송을 했을 때 사람들은 좀 많이 봤었어. 근데 너무 직선적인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내용이 없더라고. 아, 나 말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내가 세게 얘기해서 사람들이 되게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어머 언니, 아, 영화 얘기. 근데 언니 너무 발언이 세신 수위가 너무 높으신 거 아니에요? 19도 아니었거든 옛날에. 19도 아닌데 발언을 너무 세게 하셔서 오늘 내일 할 것 같아서 걱정돼요 라는 분들이 많았어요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이게 센가? 다 이렇게 하던데? 라고 하면서 그냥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환점이 생겼어. 전환점이 생겨가지고 내가 바른말 고운말을 <laughs> 원래 내 성격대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계속 쓰니까는 이제는 자극적인 말이 안 나오더라고. 어그로분 나갔어요? 긴말 다시 왔네. 그러니까 내 성격대로 방송을 하니까 그냥 동네 아줌마 같기도 하고 동네 옆집 언니 같기도 하고 이런 말투가 내가 원래 쓰던 말투였는데 왠지 그때 당시에는 아프리카 내가 접속했을 때는 왠지 그렇게만 해야만 되는 분위기였달까? 그리고 그때는 다들 욕들을 이렇게 많이 해. 욕들을 많이 하니까 좀 나도 안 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거에서 그 분위기에 휩싸여 가니까 그렇게 말했었던 거지. 뭐 끼도 떨고 그런 것도 막 얘기했었고 했는데 나는 뭐 특별한 유행어나 뭐 이런 건 따로 없었던 것 같아. 방송을 하면서 그런 거는 없었고 이 습관을 많이 보여주게 됐지. 안 좋은 습관들. 이제 근데 방송을 하면서 밥 먹으면서 이제 요거 혓바닥으로 이빨 주시기 이거를 없앨 수 있었어. 이것도 학동이가 재현해주면서 내가 저렇게 먹었구나 라는 거를 느끼고 보고 하니까 이제 못하겠더라고. 밥 먹을 때 그 조심하게 되고 진짜 아 저런 거를 진짜 진짜 막 그래가지고 조심하게 됐지. 그런 방송 하던 분들 많이들 접었다고. 학기사 그때 있던 BJ들 지금은 없더라고. 메이저들이나 지금까지 계속 있는 거지. 그렇게 맨날 자극적인 방송을 끌고 가던 분들이 없어졌어. 포카리 청정기 리액션이 전매 특허예요. 공기청정기 회사 광고 팀장들 보고 있나요? 쿠쿠예요. 이 BJ가 유지할 수 있는 거는 팬들이 계속 항상 같이 방송도 왔다 갔다 하더라도 뭐 굳이 무슨 자기 급한 볼일 있는데 와달라는 건 아니고, 진짜 자주 보여지고 자주 보고 같이 이야기하고 그런 시간들이 계속 쌓여질수록 BJ들은 마음이 약해서 못 떠난다. 내 팬들 어떡해, 내 구독자분들 어떡해, 나 방송 안 하면 또 자꾸 헤맬 텐데 막 이런 뭔가를 시너지를 심어주면은 BJ들이 못 그만두는 것 같아. 근데 어느 순간 딱 갑자기 저 정말 그동안 힘들었고요, 잘들 계세요. 꼭 그만둘 때 되면 이거다. 그만둘 때 되면은 아쉬운 거 없어 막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BJ들도 있는데, 나 이제 방송 그만둘 거거든? 아쉬울 거 없어. 야, 풍 쏘지 마, 쏘지 마, 나가자. 이렇게 말하면서 그만두는 BJ도 있을 거고, 그런 BJ도 있을 거고, 달라고 할 때는 그렇게 달라고 하다가 이제 그만둔다 이거지 이제. 야 됐어 됐어 막 이러면서 괜히 <laughs> 그만둘 때는 막 그렇게 막 아이고 지금까지 더럽고 치사하다 진짜, 내가 진짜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내가 말 안 했는데 아이고 씨발 진짜, 아우 진짜 내가 더럽고 치사해, 내가 간둔다 간도 하면서 그만두는 분도 있을 거야 진짜 분명히. 회장님들의 통한의 눈물. 그래서 전 팬들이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못 그만두고 있어요. 아까 먹방 토네이도님? 그분이 얘기한 게 솔직히 그때 아까 먹방이니까 막 얘기하고 싶었어 사실. 먹방 토네이도님이 요즘님 방송 아니어도 좀 돈 잘 벌 것 같은데 막 그 말 하는데, 물론 방송이 아니어도 잘 벌겠지. 근데 방송이라 이렇게 못 번 거 처음이니까. <laughs> 근데 그냥 방송이 좋아서 하는 거야 그냥. 돈은 또 이게 조금 버니까 조금 쓰게 되더라고 사람 심리가. 그냥 그런 거에 작은 거에 만족해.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작은 거에도 감사하고 만족하라고. 그러면은 어떤 일이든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풍사 주시는 분도 나 탈탈, 내가 방송 그만두면은 분해서 어떡할 거야. <laughs> 환불 요청하면 어떡해. 막 저주 내린다고 내 얼굴 내 사진에다가 이렇게 표창 던지고 할까봐. 그래서 못 그만둬요. 아, 이제 뭐 여제 그만뒀는데 뭐 씹자 하고 씹으면 어떡해 또. <laughs> 그래서 안 그만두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여러분 씹을 생각 마세요.